할렐루야. 오늘도 새벽 묵상으로 주님의 말씀 앞에 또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사무엘상 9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냐민 지파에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아비엘의 아들이요 스롤의 손자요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비야의 현손이며 베냐민 사람이더라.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들을 잃고 그의 아들 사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한 사환을 데리고 가서 암나귀들을 찾으라 하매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사알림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그곳에는 없었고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찾지 못하니라. 그들이 숩 땅에 이른 때에 사울이 함께 가던 사환에게 이르되 돌아가자. 네 아버지께서 암나귀 생각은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노라 하니니 그가 대답하되 보소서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 그가 말한 것은 반드시 다 응하나니 그리로 가사이다. 그가 혹 우리가 갈 길을 가르쳐 줄까 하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우리가 가면 그 사람에게 무엇을 드리겠느냐. 우리 주머니에 먹을 것이 다하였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릴 예물이 없도다. 무엇이 있느냐 하니 사환이 사울에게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내 손에 은 한 세겔의 4분의 1이 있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려 우리 길을 가르쳐 달라 하겠나이다 하더라. 옛적 이스라엘의 사람이 하나님께 가서 물으려 하면 말하기를 선견자에게로 가자 하였으니 지금 선지자라 하는 자를 옛적에는 선견자라 일컬었더라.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네 말이 옳다 가자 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성읍으로 가니라. 그들이 성읍을 향한 비탈길로 올라가다가 물 기르러 나오는 소녀들을 만나 그들에게 묻되 선견자가 여기 있느냐 하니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있나이다. 보소서 그가 당신보다 앞서갔으니 빨리 가소서. 백성이 오늘 산당에서 제사를 드림으로 그가 오늘 성읍에 들어오셨나이다. 당신들이 성읍으로 들어가면 그가 먹으러 산당에 올라가기 전에 곧 만나리이다. 그가 오기 전에는 백성이 먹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제물을 축사한 후에야 청함을 받은 자가 먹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지금 올라가소서. 곧 그를 만나리이다 하는지라. 그들이 성읍으로 올라가서 그리로 돌아갈 때에 사무엘이 마침 산당으로 올라가려고 마주 나오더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아침 시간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 앞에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는 이 말씀을 우리가 겸손함으로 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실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이 충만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뜻 가운데 오늘 하루 온전히 믿음 가운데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이방 나라들처럼 자신들에게도 왕을 세워달라고 사무엘에게 요구한 이후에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될 사울이 드디어 등장하는 장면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될 사울에 대한 소개와 더불어서 사무엘을 찾게 된 과정에 대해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울은 이 말씀에서 소개하기를 사울은 베냐민 지파 출신의 그리고 유력한 사람의 아들이었습니다. 외모도 준수했고 키도 남들보다 많이 컸습니다. 이렇게 출신과 여러 조건들을 보았을 때에 사울은 탁월한 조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 11절부터 그리고 13절 말씀을 보시면 사울과 그의 사환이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성으로 올라가는 길에 이제 물길러 나오는 소녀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소녀로부터 사무엘 선지자가 이제 방금 지금 올라간 곳과 오늘 산당에서 제사가 있다는 말을 듣게 됩니다. 이처럼 사울 일행이 산당으로 올라간 바로 그 날과 그리고 그 시간에 사무엘을 만날 수 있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섭리이며 하나님께서 사울 일행의 발걸음을 친히 인도하셨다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보여줍니다.
즉 하나님은 사울의 아버지였던 이 기스의 가정에 암나귀들을 잃어버리게 하시고 그리고 사울로 하여금 그 암나귀들을 찾아 나서도록 섭리하신 것이죠. 말씀 가운데 나와 있듯이 사울은 아버지 기스의 말을 듣고 사환과 함께 에브라임 산지와 그리고 살리사와 그리고 사알림 땅으로 두루 다니게 됩니다. 그리고 당시 사무엘이 머물고 있는 라마 지역으로까지 암나귀들을 찾아서 오게 되었습니다. 그때 사울의 발걸음을 재촉하신 분은 바로 사울 자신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은 결국 사울이 최종적으로 사무엘을 만날 수 있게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그 일로 인해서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사실 사울은 자신이 스스로 암나귀들을 찾아다니며 자신의 의지대로 행동한 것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정작 그의 생각과 그의 발걸음은 그 배후에 계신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것입니다. 사울은 이러한 일련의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사무엘을 만나게 될 줄 몰랐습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한 상황 속에서 사울은 사무엘을 만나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심이 진행 중일 때는 실제적으로 우리는 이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인지 아닌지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나중에 결과를 돌아보았을 때 그 사건의 현장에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사울의 이 사건을 보더라도 사울은 암나귀들을 찾으러 가는 그의 발걸음 가운데 하나님이 사무엘을 만나게 하시는 그 섭리하심과 인도하심이 있는지 전혀 몰랐습니다. 그저 아버지 기스가 시키는 대로 암나귀들을 찾아 나서는 그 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사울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결국은 사무엘을 만나게 하시는 이 하나님의 섬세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그 길 가운데 있음을 사울은 몰랐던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길을 걸어감에 있어서, 우리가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이 길을 인도하시는 것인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있는 것인지 우리는 그 당시에는 잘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 말씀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며 우리의 삶을 항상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끌어 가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고 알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가는 길을 하나님이 모르고 계실까요? 잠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잠언 16장 9절 말씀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하나님 여호와이시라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걸음을 지금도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이 단순히 우연의 연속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하심의 연속임을 깨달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의 생각과 발걸음을 주관하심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온전히 하나님을 따라 걸어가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사울이 아버지 기스의 말을 듣고 잃어버린 암나귀들을 찾아 나섰던 그 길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섭리하신 그 길임을 우리가 오늘 보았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굉장히 작아 보이는 일일지라도, 때로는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일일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길조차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섭리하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 눈을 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리고 여전히 우리의 환경과 상황이 어려울지라도 그곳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심을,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심을 우리가 믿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붙들며 살아가게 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특별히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에 세우신 먼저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하나님께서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우리 담임 목사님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능력의 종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모든 사역들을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잘 감당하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교역자들과 그리고 당회와 기관과 그리고 모든 위원회 각 부서를 섬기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모든 사역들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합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 이씨와 그리고 유스그룹 사역자를 청빙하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의 종을 하루속히 보내주셔서 우리 이씨와 유스그룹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뻐하시는 그런 사랑을 잘 받을 수 있는, 그리고 새로 오신 우리 교역자들 또 청빙하는 과정 중에 하나님께서 빨리 새로운 우리 목회자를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씨와 유스그룹을 잘 양육하고 그들을 함께 하나님의 사랑으로 보듬어 줄 수 있도록 이를 위해서 함께 합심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